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생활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특별한 교회 건물을 소개합니다. 매매가는 10억 원이며 현재 교회가 건물 전체를 사용 중입니다. 현재 교회 공간으로 온전히 사용 중인 이 건물은 지역 신도들과 방문객 모두에게 편안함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이 건물은 인천 부평동 중심의 자리에 인근에 인천 성모병원이 있어 지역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이 주변은 주거 밀집 지역으로 안정적인 교인 수요가 꾸준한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천 지하철 1호선 동수역에서 도보로 쉽게 접근 가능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이로 인해 교회 출석 교인뿐만 아니라 외부 방문객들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 차량 이용 시에도 접근성이 뛰어나고 교회 방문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주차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이루어져 있으며 교회 운영에 최적화된 공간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하층은 문화공간으로 활용 중이며 1층에는 카페와 식당 공간이 있어 신도와 방문객들의 편안한 휴식과 교류가 가능합니다. 2층은 예배실로 조용하고 안락한 공간에서 모든 세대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습니다. 3층은 청년부와 중고등부가 모이는 공간으로 활발한 교육활동과 소모임이 이루어지고 있어 교회의 미래를 책임질 젊은이들의 공간입니다. 마지막 4층은 목양실과 행정실로 구성되어 교회 운영과 목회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건물 앞과 옆에는 자주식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최대 8대까지 차량을 주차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은 교인과 방문객 모두에게 큰 편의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교회 공간이 필요하거나 확장하려는 분들께 이상적인 매물입니다. 입지와 공간 모두 갖춘 이 교회 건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기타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